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입니다. 쉐보레에서 트랙스가 새로 나왔는데요. 오늘 시승 행사에 왔습니다. 차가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에 나왔다가 잠깐 단종됐다가 지금 새로 나왔는데요. 변한 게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성능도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일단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먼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 헤드램프 부분이 둘로 갈라졌습니다. 위쪽으로 주간 주행등이 올라오고 밑에 쪽에 헤드램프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 군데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주간 주행등은 일자로 쭉 이어지는 게 차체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게 했습니다. 블랙 bowtie가 가운데 붙어 있고요. 이 부분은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습니다. 크롬이 조금 더 사용된 것 같습니다. 뒤쪽을 보시면은 차체의 실루엣이 약간 비스듬하게 떨어졌거든요. Fastback 실루엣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크로스오버라는 명칭을 쓰거든요. 차체가 비스듬하게 떨어지면서 실내 공간이 작아질 수 있는데요. 대신 휠 베이스를 늘렸습니다. 예전 모델보다는 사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더 길어졌습니다. 휠 베이스가 이천칠백 밀리미터거든요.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국형 모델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하거든요. 투톤 컬러로 지붕 루프 라인을 검은색으로 된 모델도 있습니다. 일단 실내도 변경된 부분이 많습니다. 눈에 처음에 들어오는 거는 커진 디스플레이 화면인데요. 디지털 계기판도 커졌고, 그리고 메인 디스플레이도 상당히 커졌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세련된 멋을 냈고요. 플라스틱을 사용했던 부분은 크게 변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인데요. 도어 트림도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미국 차들의 특징이다 보니까 뭐 크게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실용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자주 사용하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리적 버튼으로 빼놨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이라든지 시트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갔습니다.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는 한국 소비자들을 위해서 집어넣었다는데요. 한국 소비자들을 위해서 나온 게 또 하이패스 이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시승을 시작했는데요. 이번 트랙스의 주행 감각은 일단 합격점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전보다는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느낌인데요. 너무 오래전에 타봐서 그런지 이번 트랙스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랐는지 단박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가속감이 꽤나 인상적입니다. 초반에는 좀 약한 거 아닌가 싶었지만 고속으로 차고 오를수록 힘이 더 느껴지는 편입니다. 즉각적인 반응보다는 조금 부드럽지만 좀 더 강력하게 달려나간다고 해야 할까요? 시승차는 일 점 이 리터의 작은 배기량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기존 트랙스는 일 점 사 가솔린 터보와 일 점 육 디젤 엔진이 있었는데요. 배기량은 줄어들었지만 출력과 토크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downsizing한 지엠의 최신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삼십구 마력에 최대 토크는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얼마 전에 출시한 코나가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최고 출력 백사십구 마력을 낸다고 생각하면 퍼포먼스에 있어서도 크게 차이가 없고 충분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물론 코나도 이백 마력 정도 출력을 내는 downsizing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있습니다. 출력의 높이가 주행 감성에 있어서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도 좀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랙스는 중속이나 고속에서 힘을 더 잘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 고속에서 속도를 올리는데 능력이 더 탁월합니다. 반대로 저속에서는 힘을 올리는데 조금 더 조심스럽습니다. 엔진음이 큰 것도 있지만 최대 토크의 회전 범위가 조금 넓게 잡히지 않았나 하는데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승차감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시트 포지션도 살짝 높은 게 전방 시야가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번 트랙스가 크로스오버 타입의 차체라는 걸 강조했는데요. 크로스오버라는 게 세단의 승차감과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다 갖췄다고 하는 말입니다. 앞서 트랙스는 뒤쪽 루프 라인 때문에 손해볼 수 있는 공간을 휠베이스를 늘려 보완했다고 했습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남에 따라 차의 운동 성능이 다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단만큼은 아니겠지만 고속에서도 꽤 안정적이고 저속에서도 거친 노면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코너에서 쏠림이 조금 더 생기고 민첩하게 움직이는데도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큰 차가 작은 차보다 민첩하게 방향 전환을 할 수 없다는 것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쉐보레 트랙스를 타봤는데요. 지금 소형차 SUV segment에 들어왔거든요. 경쟁이 치열해질 것 같은데 괜찮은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가격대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지금 부족한 거 없이 어, 현대차와 기아의 강력한 경쟁자들과 같이 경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짧은 시승이었지만 그래도 뭐 많은 거를 보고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 육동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